분갈이 하면서 이렇게 조심해서 다룬다는 것이 그만 이렇게 뿌리를 약간 다치게 해서 90%의 물을 흡수한다고 할게요. 그런데 잎에서는 계속 100의 물을 증발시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린스토리의 초예입니다. 여기는 포항 남구 호미곶 해맞이 광장입니다. 지금 시원한 바닷바람에 유채꽃 향기가 온 들판을 덮고 있는데요. 잠시 후 이전에 언급한 식물 뿌리와 잎의 밸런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자, 우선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이 선을 기준으로 위쪽은 식물의 잎과 줄기가 있는 지상부고 아래는 뿌리가 있는 지하부입니다. 근데 우리가 옛날에 식물의 광합성과 정산작용을 배운 적이 있죠. 그때 그렇게 재미없게 외웠던 것이 오늘 식물 키우기에 이렇게 써먹게 되네요. 아무튼 식물은 살아가기 위해서 뿌리로부터 이렇게 물을 흡수하고 잎에서는 계속 수분을 증발시킵니다. 뿌리로부터 빨아올린 물을 공기 중으로 계속 날려버려요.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뿌리가 100의 양의 물을 흡수를 하고 잎에서는 역시 똑같이 100의 양의 그 수분을 증발시켜 아주 문제없이 살아가는데요. 분갈이 하면서 이렇게 조심해서 다룬다는 것이 그만 이렇게 뿌리를 약간 다치게 해서 90%의 물을 흡수한다고 할게요. 그런데 잎에서는 계속 100의 물을 증발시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맞아요. 뿌리에서 흡수하는 물보다 공중에 날려버리는 물이 많으니까 식물의 잎이 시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해결책이 뭘까요? 그렇죠. 지상부도 90만큼의 물이 증발되도록 잎을 이렇게 잘라주면 된다 이거죠. 좀 더 얘기해 볼까요? 어쩔 수 없이 식물을 심어뒀던 화분 그대로 이렇게 흙만 갈아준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그 뿌리를 한 40% 잘라냈다고 칠게요. 앞에서 그랬잖아요. 그 식물의 뿌리가 자랄 공간을 만들어줘야 하니까요. 아무튼 만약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아까의 경우보다 더 빨리 잎과 줄기가 시들겠죠. 뿌리를 40% 잘라냈으니까 60%만큼의 물을 흡수하고 잎은 여전히 100%의 물을 증발시키니까요. 뿌리를 40% 잘라낸 만큼 잎도 이렇게 40% 이상 잘라내면 되죠. 그럼 잎을 더 잘라, 원래보다 50% 잘라냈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상관없어요. 하지만 잎은 식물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많이 잘라낼수록 회복이 더디게 되는 거죠. 봄철에 길 가다가 보면 들깨나 고추 모종을 이렇게 밭에 옮겨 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때 잘 보세요. 아무리 비가 오거나 물을 흠뻑 줘도 시들시들한 모종이 눈에 띌 것입니다. 그런 모종은 가위로 아랫잎을 한두 장 이렇게 잘라내면 두세 시간 후면은 팔팔해집니다. 그래도 시들시들하다면 잎을 조금 더 잘라내는 것이죠. 팔팔해질 때까지 계속 이렇게 잎을 잘라내면 어느 순간에 확 살아납니다.